바쁜 일상으로 데릭 씨네 부부는 아이들에게 신경 쓰기가 나날이 힘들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데릭 씨는 한화테크윈 와이즈넷 홈카메라를 만났습니다. 기계치인 데릭도 혼자서 할 수 있을 정도로 설치가 매우 간단합니다. 자동 물체 추적 기능을 통해 움직이는 물체는 따라가며 촬영합니다. 데릭의 어설픈 춤도 말이죠. Full HD 화질의 줌 기능은 아주 작은 피사체까지도 볼 수 있게 해주죠. 역광 때문에 화면이 어두워지는 걱정은 마세요. 선명한 역광 보정 기능이 있으니까요. 창문, 현관 등 관심 영역을 설정하면 작은 움직임과 소리까지도 놓치지 않습니다. 이벤트는 스마트폰 알람으로 실시간 전달되고 양방향 통화 기능도 제공하니 언제 어디서나 함께할 수 있죠. 24시간 연속 녹화 기능을 통해 일상의 작은 부분들까지 놓치지 않고 발견할 수 있습니다. 해가 지고 어두워지면 와이즈넷 홈카메라는 야간 촬영 모드로 자동 변경되어 모든 가족이 편안한 밤을 보낼 수 있도록 지켜줍니다. 언제 어디서나 스마트폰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고 렌즈 왜곡을 자동으로 잡아주고 원하는 시간을 설정해 녹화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이크로 SD카드를 통한 영상 저장까지 소중한 순간을 하나도 놓치고 싶지 않은 당신을 위해 만들었습니다. 멀리 있어도 함께 있는 것처럼 한화테크윈 와이즈넷 홈카메라.